주의 율례를 내게 가르치소서, 깨닫게 하소서, 소송케 하소서. 이것은 다윗이 시에 기록한 말씀인데, 이것은 신학의 원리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루터는 여기서 신학의 원리를 따라갔습니다. 다윗을 따라가서. 그래서 희랍어의 oratio, meditatio, tentatio 이런 말씀으로 희랍어로 표시를 하고, 이 세 마디를 통해서 우리가 신학을 해야 되고, 우리가 신학교를 도와주고 후원할 때 우리가 무엇을 하는데 우리가 후원을 하는지 그것을 우리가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가르치소서. 우선 우리가 <clears throat> 이 다윗이 이 말을 할 때에 자기의 이성과 자기의 분별력을 옆에다 놓았어요. 그것을 옆에다가 놓고 하나님에게 가르치소서. 내 이성을 가지고 깨닫게 하소서가 아니야. 내 이성과 깨달음을 내가 하는 일은 옆에다 놓고, 대단히 이 말씀을 수동적이에요. 수동적. 여러분, 믿음은 어떻게 생기는 겁니까? 우리가 믿는 겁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수동성, 수동성, 능동이 아니라 수동성, 이렇게 받는, 이게 신학의 원리예요. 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그 원리가 수동성 받는 것이에요. 이것이 대단히 중요한 말로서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우선 말씀 가르치소서 할 때 우리가 어떻게 이 말을 하면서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느냐. 깊은 골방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모든 깊은 그 마음을 덜어놓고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주세요. 성경 말씀에 있는 모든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 말씀을 통해서 가르치소서, 가르치소서. 그러니까 밤새도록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성경 말씀을 우리가 받아야 돼요. 기억하고 또 기억하고 또 기억하고 그 말씀을 통해서 가르치소서, 가르쳐서. 내가 깨닫는 게 아니에요. 가르치소서, 가르치소서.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먼 데 계신 하나님께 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마태복음 끝차례에 있었어요. 그럼 우리와 함께 있다는 소리는 그 어디에 계시다는 소리예요? 하늘 위에 있다는 소리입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곁에 하나님이 와 계세요. 말씀을 여러분의 입으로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여러분 곁에 하나님이 와 계시다고요. 그 가까이 계신 하나님에게 가르쳐 주세요 그러는 것이지, 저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가르쳐 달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 목사가 여기서 지금 제가 가르치소서 이렇게 말할 때 하나님이 여기와 가까이 계신, 저기 계신 하나님에게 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여기 와 계세요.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 하늘에 올라가신 예수님이 또 항상 우리와 같이 계시다고, 그게 무슨 소리냐 그랬더니 그것도 그대로 받아야 돼요. 하늘에 올라갔다는 소리도 받고, 그걸 받고, 그 다음에 항상 너희와 함께 있다는 소리도 받고, 무조건 우리의 이성을 해놓고 받아야 돼요. 받아야 돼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제대로 이해를 하고 받으려면은 하나님 우편에 예수님이 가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편이 어디예요? 하늘이에요. 그런데 하늘은 저기만 하늘이 아니야. 여기도 하늘이고 저기도 하늘이고 저기도 하늘이고 여러분 곁에 이것도 하늘이야. 하나님 우편에 가 계시단 말은 여러분 옆에 주님이 계시다는 소리예요. 그 가까이 계신 주님한테 가르쳐 주세요. 가르쳐 주세요. 수동적인 받습니다. 그래서 주여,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베드로서에 그렇게 있어요. 겸손한 자가 하는 소리에 가르쳐 주세요. 교만한 자는 그런 소리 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 겸손하는 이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게, 그게 신학의 원리예요. 그게 신학의 원리야. 깨닫게 하소서 두 번째로 그랬지. 어떻게 깨닫게 해달라는 소리냐? 묵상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을 하고 깊이 되새기고 또 되새기고 묵상을 해야 돼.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말씀을 읽고 또 읽으라. 몇 번이고 완전히 안다고 생각하지 말라. 말씀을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고 계속 읽으면서 깨닫게 하소서. 깨닫게 하소서. 이게 신학이에요. 신학교에서 가르치는 게 그거고, 우리가 또 신앙생활을 할 때 그대로 받아가지고 해야 할 일이에요. 깨닫게 하소서. 깨닫게 하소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소성케 하소서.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게 하소서. 근데 여기에 문제가 있어. 이단자들이 많지 않습니까? 이단자들은 이런 이 소성케 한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거기에 머물러 있게 해주소서 하는 이것이 약해요.
그래서 나는 이성을 옆에다 놓지 못하고 이성을 가지고 내가 예수님이 이런 분이야, 그러니까 나 따라와 하는 게 저 이단들 그리고 종파들, 가톨릭 교회는 절반은 이성을 가지고 한다는 거예요. 절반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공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번째 소성케 하소서, 나를 하나님의 말씀에 머물게 하소서, 소성케 하소서. 그래서 삐뚤어 가지 않게 해주소서. 여러분, 삐뚤어 가는 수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이단이 얼마나 많은 사람을 괴롭혔습니까? 한국에도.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그냥 뭐 다 흩어지고 말고, 그리고 지금도 여러 교파가 있지만은 장로교회가 더 잘한다, 감리교가 더 잘한다, 아이고 루터교는 내가 버리고 감리교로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해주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성케 하소서 할 때는 조심을 해야 된다. 대단히 조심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굳게 서게 해주세요. 거기 머물게 해주세요. 딴 데로 가지 못하게 해주세요. 근데 바울이 갈라디아에 가서 그렇게 제대로 생긴 그 믿음을 가르쳤더니 딴 사람들이 와가지고 딴 소리를 많이 해놔서, 그래서 나중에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누가 너희를 꾀더냐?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 가르친 것 이것을 제대로 받지 못하면 천사라도 저주를 받으리라. 그게 갈라디아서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대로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이 세 번째 소성케 하라 할 때는 유혹이 많다는 것, 이 시금석, 머릿돌, 이것을 우리가 굳게 말씀으로 굳게 머릿돌을 만들어 가지고 알고 이해할 뿐만 아니라 얼마나 옳은지, 얼마나 참된지, 얼마나 감미로운지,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얼마나 힘찬지, 얼마나 위로하는지를 가르쳐 주세요. 가르쳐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제대로 생긴 하나님을 받아가지고 우리가 평생토록 가다가 이제 하늘나라에 가시지 않겠습니까? 하늘나라에 가서 이제 죽은 후에 말이죠. 하늘나라에 갔을 때 주님을 만나뵈고 또 하나님을 만나뵈고 할 때 그때 그 수의관 목사라는 목사가 베델성서 연구할 때 한 소리가 무릎을 탁 치게 된대요. 우리가 그때 아, 그래서 이렇게 하라고 그랬구나. 그래서 일단 이성은 옆에다 놓으라. 그러니까 이성이 옆에다 놓고 아주 버리라는 소리는 아닙니다. 이제 사랑의 열매를 맺을 때는 다시 우리 이성을 얼마든지 활용해서 이웃을 사랑하고 또 부모를 공경하고 하는데 쓰라는 거지 아주 버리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일단 우선 그 전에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옆에다 놓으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내게 배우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의 쉼을 얻으리니. 예수님이 당신에게서 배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신학의 원리를 가지고 우리 신앙생활을 또 계속하고 우리가 신학교에 돈도 보내고 뭐 후원할 때 무슨 일을 하는데 우리가 후원을 하느냐, 이런 참된 지금 말씀드린 이 일을 하는 건 oratio, meditatio, tentatio, tentatio라는 굳게 서 있으라. 유혹이 많아. 유혹이 많으니까 굳게 서게 해주세요. 굳게 서게 해주세요. 굳게 서게 해주세요. 이것이 신학의 원리요, 우리 신앙생활의 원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서 배우라. 예수님이 내게 와서 배우라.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그러니 나에게 와서 배우라. 그러면 내 마음의 평안을 얻으리라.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주님의 말씀을 잘 모시고 하루 동안을 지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옥을 받으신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이다.